자, 이 시간은 산포도라는 그 단원에 대해서 학습을 하겠는데, 먼저 용어를 잠깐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이 포자는 분포라고 보시면 돼요. 이 산은 흩어질 산자예요. 잘 생각이 안 나는데 우리가 산산조각 났다 그러죠. 아마 저 산인 것 같고, 우리가 정신이 산만하다 그러면 정신이 흩어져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저기 흩어질 산자인데, 그러면 분포가 흩어진 것을 갖다가, 이거는 그림도자잖아. 이거는 그림도자인데 분포가 흩어져 있는 거를 그림으로 나타난 거. 이제 뭐 뒤에 가가지고서 이제 여러 가지가 나오겠지만, 그러면 앞에서 우리가 어떠한 자료의 특징을 대변하는 대신하는, 대표하는 값이 우리가 평균도 있고 중앙값도 있고 최빈값도 있었잖아요. 그 어떤 대표값이라고 그래야 되나? 대표값에 그래서 우리가 평균도 있었고 중앙값도 있었고 최빈값도 있었잖아요. 근데 평균은 치명적인 오류를 가지고 있다고 그랬죠. 만약에 10개의 평균인데 전부 다 7, 8 이런 식으로 가는데 하나가 100이 나오면 숫자가 엄청 커버리면 평균의 의미가 좀 퇴색이 된다고 그랬고, 중앙값은 쭉 나열된 가운데 중에서 나열된 가운데서 가운데 값을 얘기하는 거고, 최빈값은 가장 많은 것을 갖다가 나타난 숫자를 얘기한다라고 그러는데, 나름대로 이게 특징은 있지만 이것은 숫자가 하나로 나타냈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이 사람들이 뭐 예를 들어서 성적이 고른지 뭐한지 그러한 것을 알 수가 없어요. 그래서 그것을 갖다가 표현하기 위해서 나타난 것이 산포도예요. 그러면 산포도라는 걸 한번, 산포도를 공부하기 전에 한번 이걸 볼까요? 어떤 학생은 70점, 80점, 90점을 맞았어요. 이 사람의 평균은 뭐예요? 80이에요. 근데 어떤 학생은 60점, 80점, 100점을 맞았어요. 이 사람도 평균이 80이에요. 맞죠? 근데 누가 성적이 고르다고 볼 수 있어요? A 학생하고 B 학생하고. 당연히 A 학생이 성적이 고른 걸 할 수 있죠. 그죠? 근데 C 학생이 또 한 명 있다고 그래봐요. 80, 80, 80 이렇게 성적의 변화가 없으니까 이 학생은 항상 다음 시험에도 80점을 맞으리라는 기대가 있는 거고, A라는 사람은 70에서 90점, 얘는 100점을 맞기도 하지만 60점도 맞기도 하고 약간 불안하지 않아요? 모두 평균은 80인데 평균은 모두 80이에요.
그런데 자, 평균은 모두 80인데 얘는 평균에서부터 10점이 모자르죠. 얘는 0, 얘는 10점이 남고, 이런 걸 우리는 편차라고 그래요. 편차. 편차는 뭐예요? 그 변량에서부터 평균을 뺀 거예요. 얘는 평균에서 20점 모자르고 0, 얘는 뭐예요? 20점 남고, 얘는 계속 0, 0, 0. 이와 같이 평균과의 차이를 갖다가 우리는 편차라고 이렇게 얘기해요. 그 편차는 변량에서 뭐를 점수에서 평균을 뺀 거니까 평균보다 높으면 편차는 플러스가 될 거고 평균보다 모자르면 편차는 마이너스가 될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이 뒤에서 배우게 될 이제 그 뭐야, 분산과 표준 편차인데, 그러면 이게 얘나 얘나 얘는 점수가 많은데 얘는 점수가 약한데, 그래서 이것을 갖다가 이제 뒤에서 하는데 그 편차의 제곱을, 편차를 제곱을 하면은 음수가 없어질 거 아니에요. 그죠? 편차를 제곱하면 이건 얼마예요? 10의 제곱, 10의 제곱이니까 100이니까 200이 될 거고, 얘는요 20, 400, 400이니까 800이 될 거고, 얘는 0이. 그래서 이 산포도가 크면 클수록 이 뭐예요? 평균과의 차이가 평균으로부터 멀리 흩어져 있다. 즉 지금 여기서 이렇게 되는 게 산포도가 크다라는 말은 뭐예요? 변령이 아니라 변량이죠. 변량들이 평균으로부터 멀리 흩어져 있는 경우. 이와 같이, 그죠? 평균이 80인데 얘는 고르잖아요. 평균이 80, 80. 산포도가 작다라는 말은 변량들이 평균 주위에 밀집되어 있다. 쉽게 얘기하면 안정돼 있다. 이렇게 되면 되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산포도를 읽어보겠습니다. 대표값을 중심으로 변량들이 흩어져 있는 정도를 하나의 수로 나타낸 거예요. 대표적인 것이 뭐 그 4분위도 있고 그러는데 제일 많이 쓰이는 것이 뭐예요? 분산하고 표준 편차예요. 분산하고 표준 편차가 가장 많이 쓰이는데 이건 뒷단원에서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변량들이 똑같은 말인데 여기서 지금 이 말이나 변량들이 대표값으로부터 멀리 떨어져 있으면 산포도가 크고 대표값 가까이 몰려 있으면, 집중되어 있으면 산포도가 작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산포도를 하기 전에 편차라는 게 있는데 아까 얘기했죠. 평균으로부터 얼마 떨어져 있느냐. 변량, 점수에서부터 평균을 뺀 건데 편차의 총합은 항상 0이에요. 여기 보시면 알겠지만 마이너스 10 플러스 10, 마이너스 20, 0 플러스 20, 0, 0, 0. 편차의 합은 항상 0이 되고 평균보다 큰 그 변량의 편차는 양수이고, 여기 봤죠? 변량에서 평균을 빼니까 만약에 80점인데 평균이 100점 맞았으면 100에서 20을 빼는 거니까 플러스 20이 되고, 60이 되면 60에서 80이 되니까 마이너스 20이 되니까, 자, 평균보다 작은 변량의 편차는 음수이다. 자, 편차의 절대값, 여기서 주의할 게 절대값이에요. 절대값이 클수록 평균에서부터 멀리 떨어져 있다. 플러스 10이나 마이너스 10이나 평균으로부터 떨어진 건 같아요. 왜? 절대값을 씌워서 보면 둘 다 10이기 때문에. 알겠죠? 편차가 0이라는 것은, 평균의 편차가 0이라는 것은 그 변량이 바로 평균이라는 뜻이기도 해요. 자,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A, B, C, D 5명의 턱걸이의 횟수에 대한 편차이다. C의 턱걸이의 개수가 8이래요. 여기가 8, 편차가 0이니까. 그럼 얘는 10이에요. 얘는 얼마? 14. 얘는 하나 모자라니까 7. 얘는 3개를 냈죠. 자, 그러면 A와 E의 턱걸이에 A하고 E요? 아, 죄송합니다. 턱걸이가 횟수가 8이니까 8, 7, 5 맞았고, 10, 여긴 틀렸네. 8이니까 12가 되는 거네요. 그죠? A가 3개, B가 몇 개? 10. 그러니까 턱걸이 횟수는 15회가 되겠습니다. 자, 다음 두 번째 문제. 뭔가 좀 이상한데요. 8회, C의 턱걸이의 개수가 8회라고 그랬죠. 5면 3이고 B가 2니까, A와 2니까 맞는데, 4니까 12. 아, 맞았습니다. 그러면 15회가 맞는 것 같습니다. 자, 다음. 이게 올려야 되겠네. 다음 표는 5명의 학생의 과학 성적의 평균 75점에 대한 편차를 나타낸 것이다. 다음 물음에 답하여라. 일단 X의 값, 모든 편차는 평균으로부터 플러스 마이너스 0, 모든 걸 다 더하면 0이 돼야 되잖아요. 그죠? 그럼 이렇게 하니까 얼마요? 플러스 24. 그 다음에 얼마요? 마이너스 13. 여기다가 x를 더한 게 뭐가 돼야 돼요? 0이 돼야 되니까 x는 얼마? 마이너스 11인가요? 네, x는 마이너스 11이 돼야 돼요. B 학생의 성적을 구하여라. 뭐 평균이 75니까 75보다 15가 많으니까 15가 많으니까 얼마요? 90점이 되겠네요.
마이너스 11, 90점. 이해 가셨죠? 편차는 한쪽으로, 이거는 뭐예요? 평균보다 모자라다는 거고, 얘는 평균보다 점수가 높다는 거고, 낮다는 얘기고, 얘는 평균보다 높다는 얘기, 평균보다 얘는 낮다는 얘기예요. 하지만 이거를 다 더하면 뭐가 돼야 된다? 0이 돼야 된다는 거죠. 그죠? 그러니까 편차의 합은 항상 0이니까 여기서 편차의 합은 0이다라는 거. 그리고 뭐예요? 변량에서 편차를 뺀 게, 변량에서 평균을 뺀 게 뭐라 그랬어요? 이게 바로 편차라고 그랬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우리가 변량을 구하려면 뭐 이거 옮기면 변량은 그 점수는 얼마? 평균에다가 편차를 더하는 거가 되잖아요. 어려운 거 없죠? 근데 이렇게 외우려고 하지 마세요. 그냥 상식적으로 아, 편차는 플러스면 평균보다 높다, 마이너스는 평균보다 낮다, 그만큼 이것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D가 플러스 15니까 평균이 75점이니까 75보다 15 높으니까 15 더하면 90점이다. 뭐 이렇게 보면 되잖아요. 그죠? 자, 이 부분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산포도가 크다 작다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그죠? 여기서 지금 아까 뭐 대표값, 자료 전체의 그 특징을 갖다가 하나의 수로 나타나는 게 평균이 가장 많다고 그랬잖아요. 평균, 그 다음에 뭐가 있어요? 뭐 중앙값도 있다고 그랬고 뭐가 있다고 그랬죠? 최빈값도 있다고 그랬는데 이러한 값들은 말입니다. 평균만으로는 자료들의 자세한 특징을 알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평균은 자료를 대표하는 값이지 자료들이 평균과 어느 정도 차이가 나는지는 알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와 같이 흩어져 있는 정도를 하나의 수로 나타낸 것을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분포가 흩어져 있는 그림, 산포도라고 그랬잖아요. 산포도에는 여러 가지 분산, 표준 편차, 평균 편차, 사분 편차, 뭐 범위 이런 게 있는데 우리는 여기에서는 분산과 표준 편차를 가장 많이 쓰기 때문에 다음 시간에 이걸 학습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자, 여기에서 이거 그냥 간단하게 짚고 넘어. 윤서가 이렇게 점수가 많은 5번의 시험을 보고 태희도 그 시험을 봤는데 윤서의 점수를 다 더해가지고 우리나라 보니까 70점이에요. 태희도 다 더해서 보니까 70점이에요. 그런데 가만히 보세요. 점수가 70점으로부터 얘는 플러스 25, 얘는 뭐예요? 마이너스 20인가요? 20. 여기 또 뭐예요? 플러스 30. 점수가 되게 여기 또 마이너스 15, 마이너스 20 이렇게 되잖아요. 그죠? 근데 얘는 보세요. 마이너스 플러스 5, 플러스 10, 0, 여기 마이너스 5, 마이너스 10.
평균으로부터 그렇게 태위는 점수가 오락내락하지가 않는데 윤서는 공부할 때는 하고 안 할 때는 안 하나 봐요. 들락날락 하니까 머리는 윤서가 좋은지는 모르겠어요. 그죠? 어쨌든 보면은 평균은 똑같지만은 윤서는 약간 그 평균으로부터의 차이가 좀 심한 걸 알 수가 있죠. 이런 거를 갖다가 우리가 산포도가 크다라고 얘기를 한다는 거죠. 산포도가 크다 그러는 거는 평균으로부터의 차이가 좀 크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더 한번 지금 여기 보니까 이게 뭐예요? 이 윤서잖아요. 이거 태위고, 태위는 이 평균으로부터의 거리가 얼마 차이가 안 나잖아요. 그죠? 얼마. 근데 얘는 평균으로부터의 거리가 이렇게 많이 편차, 쉽게 얘기하면 편차가 크다라는 거죠. 그죠? 그래서 산포도가 크다. 이것도 크다 그러면 성적이 고르지 않고 안정성이 약하다라는 얘기고, 여기서는 산포도가 적다 그러면 성적이 공부를 잘한다는 뜻이 아니에요. 잘한다 못한다는 것이 성적이 산포도가 작다는 것은 성적이 고르다고 안정성이 강하다는 거예요. 물론 빵점을 계속 맞는 것도 산포도가 작는 거지만 그거는 이제 그렇게 얘기를 할 수, 그래서 성적이 좋다 나쁘다는 산포도로는 할 수는 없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중 편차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편차의 합은 0이다. 맞죠? 편차가 클수록 변량에서부터 아니죠. 편차의 뭐라 그랬어요? 절대값이라 그랬지 아까. 편차의 절대값이 클수록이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평균이 80인데 편차가 클수록 한 학생은 뭐 예를 들어서 60점을 맞았어. 한 학생은 82점을. 얘는 얼마예요? 마이너스 20이고 얘는 2잖아요. 그죠? 그러면 편차가 얘가 크잖아요. 그죠? 마이너스니까. 그럼 편차가 클수록 평균에서부터 멀리 떨어져 있다. 아, 얘가 훨씬 멀리 떨어져 있잖아요. 그래서 여기에 뭐예요? 편차의 절대값. 아시겠죠? 편차의 절대값이 클수록 그 변량은 평균에서부터 멀리 떨어져 있다. 편차는 변량 마이너스 평균. 그래서 평균보다 점수가 변량이 크면 플러스, 평균보다 점수가 낮으면 마이너스가 되죠. 그죠? 편차는 음수일 수도 있다. 맞죠? 편차의 절대값이 작을수록 변량에 가깝다. 오케이. 그래서 답은 우리는 2번이 되겠습니다. 1번에 자, 다음 자료에서 편차의 합은 이거 문제 풀어볼 필요도 없죠. 그죠? 그냥 0이죠. 그죠? 편차의 합은 당연히 0이니까.
자, 다음은 호동이의 월별 수학 성적의 편차를 나타낸 것이다. 평균이 70점이라 할 때 호동이의 6월 수학 성적을 구하면, 자, 이거 다 더한 게 이 편차인데 0이 돼야 되는 편차의 합은 뭐예요? 편차의 합은 0이 돼야 되니까 평균으로부터 떨어져 편차의 합은 0이어야 되죠. 그죠? 그러니까 이게 뭐예요? 마이너스 30, 10이니까 마이너스 20, 마이너스끼리 더하니까 마이너스 50, 20, 30이니까 플러스 30. 그러면 여기가 뭐가 돼야 돼요? 여기다가 x를 더한 게 0이 돼야 되니까 x는 20이 되네요. 그죠? 20이 되니까 호동이의 평균이 70이라며요. 그러면 점수는 뭐예요? 플러스 20이니까 70에다가 평균보다 20점이 높으니까 더하면은 호동이가 6월 달에 받은 점수는 90점이 되겠네요. 다음은 상원이의 성적 평균 80점에 대한 편차를 나타낸 것이다. 수학 점수를 구하여라. 이거 다 더하면 뭐가 돼야 돼요? 0이 돼야 되는 거죠? 그럼 뭐야? 마이너스 6, 마이너스 6 플러스 2x, 3x는 0이죠. 그죠? 그럼 x는 뭐야? 3x는 6, x는 2네요. 그럼 여기가 플러스 2, 여기가 플러스 4네. 됐죠? 수학 점수가 80점이래요. 상원이. 여기는 그러니까 평균이 이거 전체가 평균이 80이었으니까 얘는 국어 점수는 82점, 얘는 72점인가 보네. 4점 높으니까 수학은 84점이 되는 거예요. 수학은 84점. 다음 세 자료 X, Y, Z의 산포도의 값을 X, Y, Z라고 할 때 X, Y, Z의 대소관계로 옳은 것은, 성적이 들쑥날쑥하면 산포도가 큰 거 아니에요, 그죠? Y는 4, 4, 4니까 산포도가 거의 0이니까 Y가 가장 작네, 그죠? Y가 가장 작은 건데, 아, 이거 안 보이네 또. 하여튼 Y가 이게 가장 작아요. 그 다음에는 X하고 Z, 2, 3, 3, 3, 5, 1, 6. 아, X가 더 작네요, 그죠? 그 다음에 Z가 제일 크네. 답이 아마 3번, 이 밑에 거 안 봐도 되네요, 그죠? 무슨 얘기인지 알겠죠? 자료가 흩어져 있는 정도가 세면은 산포도가 크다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답은 3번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은 이 시간에 산포도의 개념을 했고, 앞으로 두 단원 이제 분산과 표준 편차에 관해서 학습을 하면 여러분들의 이제 이 통계 분석 능력이라고 그래야 되나, 통계 작성 능력에 대한 기본적인 부분을 학습을 다 마치게 됩니다. 마지막 남은 두 강까지 우리 최선을 다해 주시기 바랍니다. 수고하셨습니다.